야, 볼 좋지?
네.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볼링매니아 조영서입니다. 오늘 또 감격스러운 또 그날이 왔는데 정태화 프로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기 프로 정태화입니다. 유명한 볼링매니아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게 해주셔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오늘 정말 축하드릴 일이 또 있습니다. 몇 년 만에 우승을 하셨죠?
구 년입니다. 구 년.
구 년이요?
네.
구 년 만에 우승을 하셨지만 그래도 프로 통산 최다승을 기록을 하고 있는 우리 정태화 프로님이 볼링의 희열에 이렇게 출연을 해주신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구 년 만에 우승을 하셨잖아요.
네네.
티비 파이널은 많이 올라간 거를 봤는데 왜 구 년 만에 우승이 나왔을까요?
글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뭐 우승을 안 하려고 한 건 아니, 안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제발 제발 했는데 이상하게 한국에서 우승을 못하면 일본에 가서는 우승 엄청 많이 했어요.
아, 그러니까 한국에선 놀았지만 일본에서는 우승을 했다.
예. 어, no, no, no. 이상하게 계속 그렇게 모든 것이 같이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준우승을 일곱 번, 일곱 번.
일곱 번, 구 년 동안.
네, 네, 일곱 번.
아, 근우가.
아, <laughs> 후배 잘 키웠어요.
<laughs> 제 후배 근우가.
네.
야, 그 다 빼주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자, 던졌습니다. 자, 스프리 박근우, 박근우 던졌죠. 박근우 던졌죠.
아, 더 위에를 쳤어요.
아, 박근우.
진짜 이만큼도 욕심을 못 부렸어요. 왜냐면 원체 앵글도 좋았고 잘 치잖아요, 정말. 그리고 또 티비 파이널에 왼손이 또 혼자다 보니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서 플레이를 하겠구나 해서 저는 솔직히 우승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근데 굉장히 진짜 근호 착해요.
착하죠. 구 년 만에 우승을.
<laughs> 뽀뽀해줄 거예요, 뽀뽀해줄 거예요.
<laughs> 볼링의 희열은 삼 판 이 선승제로 밥값 내기를 합니다.
<laughs> 네.
근데 아, 이 밥값 내기는 조금 시시한 것 같아서.
네. 비싼 거 먹을 건데.
아니 아니요 아니요.
에.
제가 요즘 승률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진짜요?
예.
어려우시구나.
어렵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 지금 뒤에 한 부장님이 있어요. 퍼펙트코리아 한 부장님. 어떻게 보면 우리의 만남을 주선해 주신 분이시거든요.
네.
일단은 그 십삼 승, 퍼펙트코리아의 프로 소속으로 있으면서 십삼 승을 처음으로 한 거잖아요. 그 축하하자는 의미로 제가 이기면 볼을 좀, 예, 한 부장님, 한 부장님 어떠세요?
네네.
볼을 좀 이렇게 주는 거.
저는 좋은데 대표님 어디 계셔?
아, 대표님 한번 불-, 불러주세요.
대표님, 대표님.
예, 대표님 한번, 대표님.
아니, 우리 정태화 프로님이 프로 최다승을 했잖아요. 원래 저희가 밥값 내기를 하는데 제가 이기면 우리 볼메크들한테 좀 이렇게 줄 수 있을까?
당연하죠.
네, 한 삼십 개 돼요?
아, 예.
삼십 개?
어, 예, 예.
저, 저 잘려요. 저 잘려요. 잘려서 안 돼.
안 돼요?
네 개, 네 개.
네 개? 아, 그러면
정태화 프로님 어차피 이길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볼메크들 죄송합니다. 어제
이렇게 하면 되겠다. 내가 이기면 한 박스를 주고 내가 지면 두 박스.
오케이, 오케이.
어, 어떠십니까?
네, 해보세요.
해보세요. 오케이. <laughs> 나 잘했지? 나 잘했지? <laughs>
여러분, 이 정태화 프로님이 자기 공은 아니에요. <laughs> 회사 공이에요. 일단은 네 개는 깔려 들어간 거예요. 프로님 감사합니다.
우리 볼링매니아 구독자들을 위해서.
네. 그러면 삼 판 이 선승제 내기를 해야 되는데 두 판에 끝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첫 판에 누가 이길지 댓글을 쫙 남겨주시면 그거는 이제 한 부장님이 추첨을 하시겠죠? 지금 상당히 힘들어하는 <laughs> 상당히 힘들어하는 눈치인데, 그러면 정태화 프로님과 바로 첫 번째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프로님, 오늘 어떤 공을 치실 거세요?
오일 유닛이 좀 볼륨이 있는 것 같아서 피봇 레볼루션이라는 볼을 쓸 겁니다.
아, 피봇 레볼루션이요?
네.
어, 제가 피봇 시그니처를, 저는 아니지만 그 쪼티브 짭스 형이라고 그 나이 많은 형이 그때 광고해가지고 완판을 또 한 적이 있어요.
네. 아, 아,
그래서 저도 오늘 피봇 레볼루션으로 투구를 할 건데, 그래도 우리 대표님이 여덟 개 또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삼십 초 동안 볼에 대해서 <laughs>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일, 이, <laughs> 삼.
<laughs> 아니, 피봇은 <laughs> 제가 굉장히 추억이 많은 볼입니다. 예전에 삼호컵 때 우리 조영선 선수도 그때 아마 사 등인가 올라왔던 그 대회 때 이 볼로 제가 어마어마하게 잘 쳐서 피비에이 선수들을 물리치고 탑으로 올라갔다가 져서 준우승을 했지만, 정말 이 볼은 볼러들이 투구할 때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는, 오일을 잘 이겨주는 그런 볼이 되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침대 광고인가요? <laughs> 편안함을 추구하고, 아, 지금 약간 침대 지금 광고 보는 줄 알았는데, 그러면 바로 이제 들어갈 건데 누구부터 투구할까요?
원래 티비 파이널 할 때 홀수레인이 먼저 투구하잖아요.
저희는 그런 거, 그런 룰 없습니다.
없습니까? 아, 그럼 제가, 제가 먼저 할게요.
그냥 게스트분이 먼저 투구하는 거고, 한 번 치고 한 번 치고, 예, 한 번 치고 두 번 치는 거 아닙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볼링매니아 룰에 적용이 되니까. 예, 그럼 정태화 프로님부터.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님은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아우, 정말 강하지 않은데 강하신 분.
공이 강합니다. 공이.
이제 공 얘기하지 마세요, 프로님.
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연습 때 스트라이크밖에 안 나왔는데 시합만 들어가면 텐피 있습니다.
영선이 팬들입니다. <laughs> 스페어 잘하시네요. 국가대표 출신답게.
프로님은 프로 삼 기 출신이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요즘 말로 예, 고인물.
<laughs> 거의.
<laughs> 한 부장님 요즘 퍼펙트 코리아 어렵나요? 아니에요? 힘들어요? 어, 지금 강한데 액션이 너무.
오!
아!
오!
아, 근데 프로님 저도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대결을 하는 거는 진짜 처음이거든요.
저도 영광입니다.
우리, 우리 코치님하고 친구거든요.
세계대회 금메달리스트. 어.
<laughs> 우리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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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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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음, 오! 음, 오! 야, 볼 좋지? 네. <laughs>
아니, 저 어디서 굴려주는 거 아니시죠?
와, 저기 기계실 잘 좀 부탁해요. 느낌이 안 좋은데. <laughs>
그 재밌게 가야죠, 프로님.
와.
애들 가잖아요, 스타일.
아, 그러니까.
애들.
<laughs> 세상이 요즘 이렇습니다.
아,
<laughs> 어우, 바깥쪽 미스 해가지고 안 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볼 때문에 왔다는 거예요?
아, 뭐, 그, 아, 그렇게 얘기, 얘기하지 말라며요.
아,
<laughs> 얘기해도 돼?
아, 해도 돼요, 해도 돼요.
<laughs> 아, 볼 때문에 온 것 같습니다.
아, 볼 때문에요?
예.
그 이름이 뭔데요?
피봇 레볼루션.
아, 이게 레볼루션이 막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지금 간 건가요?
예. <laughs> 공의 혁명.
저도 레볼루션 한번 발휘해도 됩니까? 혁명?
혁명.
왜 나는 안 가? 왜 저는 안 가죠? 같은 공 주신 거 아니에요? 왜 전 핀이 안 가요?
두 번씩 던지시느라고 고생 많으시네요. <laughs>
안쪽, 안쪽! 안쪽이었잖아요.
네? 아, 원래 이게 정확한 애들이에요.
안쪽이었잖아요. 아, 원래 이게 정상적인 라인이죠.
예. 자꾸 내가 긴장해서 자꾸 공이 바깥쪽으로 가요.
아, 긴장. 아, 공이요. 아, 분명히 아까랑은 전혀 다른 라인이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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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아 코치, 아, 코치님이래.
와. 어우.
아, 코치님. 아, 아, 그거 아니야.
<laughs> 내 얼굴에서 코치님이 보이나?
어, 코치님이라고.
<laughs> 아.
그렇지. 두 번 도와주면 안 되잖아요.
안쪽이 잘 놓은 거예요.
근데 남은 거예요? 잘 남는데.
네.
기계실 직원들 뭐 하고 있어?
아니, 저는 그래서 완벽하게 쳐야 됩니다.
막아.
핀이 한 번에 빡 나가게.
아,
왜냐면 우리나라 프로 통산 십삼 승 대결을 할 때 저 많은 준비를 해왔거든요. 멘탈이든 깐죽이든.
네.
<laughs> 프로님은 어떤 훈련 하시나요?
뭐 이미지 트레이닝 좀 많이 하는 편이죠.
요, 요것도?
네, 그렇죠.
<laughs> 등산하시는 이유가 갔다 와서 드시려고.
술을 좀 더 맛있게 먹으려고.
그죠? <laughs> 힘들어야 조금 더 맛있게 드시니까. 워낙 등산도 좋아하시고 지금까지 십육 파운드 드시잖아요. 실례가 안 된다면 네, 나이가 <laughs> 아니, 아니.
네. 오십 조금 넘었어요. 예,
아, 저도 오십 조금 이제 안 됐습니다. <laughs> 정태화 프로님 몸관리 비법은 등산을 정말 좋아하시고 자전거, 예, 자전거 십육 파운드를 아직까지 드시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등산과 엠티비 자전거. 예.
이 정도 띄워드렸으면 좀 빼주시겠죠? <laughs>
<laughs> 아,
좀 빼주시겠죠? 아!
갑니다.
<laughs> 저희가 고품격 볼링 토크 예능쇼이기 때문에 이거는 견뎌내셔야 됩니다. 많이 당황스러우시죠? 말 너무 걸어가지고.
아니, 말을 많이 하고 나니까 숨이 차.
<laughs> 진짜 맞아요. 유산소 운동이에요.
머리가 좀 어지러워요, 지금.
여러분, 이 삼육텐이라는 핀은 최다승도 긴장되는 핀.
네.
진짜 너무 어려운 핀이에요. 저 핀은.
맞아요. 오?
아!
이번에 좀 비싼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살짝 바깥쪽이었는데요.
<laughs> 그죠?
예.
스페어가 자로 잰 듯한 스페어를 하시네요. 아.
<laughs>
아.
안정적이에요. 리모컨으로 조절하는 느낌? 공이 임팩트가 약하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정말 이 프로님만의 구질로 정말 이 안정적인 pocketing을 항상.
pocketing을 했을 때 핀 액션이 과, 과해도 좋은 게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레인에 따라서, 피트에 따라서, 아니면 뭐 오일 종류에 따라서 리액션 나오는 모양을 보고 너무 과하지 않게 치는 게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근데 파운드는 십육 파운드를 든단 말이죠.
십육 파운드가 조금 더 컨트롤하기가 십오 파운드에 비해 조금 더 좋습니다. 예, 예.
아, 왜 그런 거죠?
아, 공의 자체 무게도 있고, 뭐 코어도 지금 십오 파운드를 기준으로 코어를 개발해서 그런지 조금 알지 편차가 조금 얘가 낫습니다.
음, 음, 리액션이 강한 거보다는 조금 부드러운 걸 선호하시는 편이신 거죠?
예. 그렇죠. 나이는 못 속이나 봐요. 스트라이크가 엄청 시원하게 나와요. 좀 전에 얘기한 나는 뭐 안정적이고 부드럽고 이런데, 오, 진짜요?
계속 텐 핀이 남다 보니까 살짝 조절을 제 나름대로 했습니다.
아, 아, 봤죠? ten pin 나가라고 좀 변화 준 거 못 봤어요?
어, 지금 살짝 안쪽으로 내려오셨고 스피드도 살짝 빠졌고 앵글을 조금 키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오.
제가 정확하게 봤나요?
오.
십삼 승의 기회 눌립니다 오늘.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에서 이제 프로님이 핀이 한번 쓰면 저한테 기회가 오는 거고요. 만약에 한 방을 치게 되면 첫 게임은 오버 게임이 나는 거죠. 예, 이백삼십 대니까. 그래도 멋진 모습 보여주셔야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지!
아! 아니, 뭐 점쟁이에요?
야, 좀, <laughs> 왜요?
아유, 그렇게 하라고 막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네, 일단 스피드 처리 빼주시면 더 좋고요.
아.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지금 유튜버 입장에서는 아주 상당히 좋은 플레이를 하셨어요. 마지막 십 프레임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잘한 거죠.
잘한 거예요?
네, 회사 입장에선 못한 거고.
아, 예.
네.
아.
<laughs>
일단 뭐 기회는 드렸습니다.
그 기회는 또 잡으라고 있는 거잖아요. 네, 기회는 놓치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기회는 또 잡으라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어? 안쪽? 어? 안쪽? 어? 안쪽? 아! 아, 이거 어떻게 하죠?
일단 지금 이 게임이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조영선 믿으시죠? 조영선 벌써 댓글 단 수정, 수정하면 안 돼. 수정하면 추첨 탈락이야. 스캠, 스캠, 스캠. 빨리 가야죠. 예, 첫 게임 너무 길었어요.
맞아, 맞아.
정태화 프로님 이백이십사 점, 조영선 이백사 점으로 일단 첫 판은 정태화 프로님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거 뭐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과연 어, 기뻐하셔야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아유,
기뻐하셔야죠. 첫 편에 너무 재밌었어요. 그럼 바로 이제 두 번째 게임 들어갈까요?
그래요. 적응 다 된 거죠?
어, 이제 됐습니다.
확실하게?
이제 파악했어요.
네. 진짜요?
이 볼에 대해서 파악했어요.
그럼 레인 이동해요.
아, 이동이요?
<laughs>
<laughs> 바로 정태화 프로님과 두 번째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가시죠. 오, 오, 진짜네.
적응됐습니다. 티볼 레볼루션. 레볼루션이 이제 좀 맞고 있습니다. 아, 이거 제가 얘기하면 안 되는데?
진짜 볼을 알아가시는 것 같아요. 아른, 어, 완전히 완벽하게 이해를 하셨네.
어, 지금 조금 적응하는 단계가 필요하니까.
아, 와.
저는 항상 이렇게 광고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미리 쳐보지 않습니다. 솔직하게 까야 되니까. 아까 첫 게임에 조금, 아, 깔 뻔했. <laughs>